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16회 워크북 1분 컷 특강을 찍을 건데 뭐 눈치채셨겠지만 연결해서 찍고 있습니다. 똑같죠, 옷이 15회랑. 문제가 있었어요, 여러분들. 워크북을 보시면은 이거 보이시죠? 이거 요게 여기로 가야 돼요. <laughs> 그래서 지방자치제도의 문제를 한 문제를 놓쳤어요. 그래서 여기서 해드리고, 그다음에 헌법 제10조는 문제가 좀 많기 때문에 두 번에 걸쳐서 나눠서 찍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114번의 기역부터 보겠습니다. 그냥 헌법 제10조라고 칠게요. 네, 죄송합니다. 저도 이렇게 될 줄 몰랐어요. 여러분들 왜 이게 있는지 이게 발견한 거예요. 네. 지방교육자치는 지방자치권 행사 일환으로서 보장이 됩니다. 여러분들 이제 국가에서도 교육부를 이제 중심으로 해서 교육을 하겠죠. 하지만 우리가 지방교육도 지방교육 나름대로 교육감을 뽑아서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중앙 권력에 대한 지방적 자치로서의 성격을 가지고 있지만 정치 권력에 대해서 문화적 자치로서의 속성도 아울러 가지고 있다. 그래서 지방자치단체마다 교육과 문화에 대해서 조금 각자 자율적으로 행사할 수 있는 권한을 줘야 되지 않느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그냥 맞는 질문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굳이 틀리게 내진 않습니다. 그 다음에 니은은 후보자 등록 마감 시까지 후보자 한 명만이 등록했다라는 것은 무조건 개꿀이라 그랬죠. 무조건 당선인으로 당선이 된다 그랬어요. 그래서 선거권을 침해하진 않는데 침해한다 했으니까 틀린 지문입니다. 그 다음에 디귿, 우리 지방자치단체장이 의료법에 따른 의료기관에서 60일 이상 계속해서 입원한 경우는 권한을 대행한다. 맞는 지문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리을인데 리을은 지워버려도 돼요. 지워버려도 되지만 굳이 지우지 않고 한번 풀어는 보겠습니다. 자, 기관임 사무는 지방자치단체의 권한이 아니에요. 지방자치단체장의 권한입니다. 그래서 지방자치단체가 청구한 권한쟁의 심판 청구는 어떤 것에 대해서, 기관위임 사무에 대해서 청구한 권한쟁의 심판은 그 지방자치단체 권한에 속하지 않는 사무에 대한 것을 청구를 한 것이기 때문에 자기 권한도 아닌데 다툴 수가 없겠죠. 그래서 부적법하다 해가지고 맞는 지문이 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줄여보면은 옳은 걸 모두 고르면 기역, 디귿, 디귿, 리을이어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네, 여기까지 이제 지방자치제도 있고요. 115번부터 한번 이제 헌법 제10조 보겠습니다. 자, 이거는 이제 위험 키워드가 크죠. 공인이 아니며 보험 사기를 이유로 체포된 피의자가 경찰서 내에서 수갑을 차고 얼굴을 드러낸 상태에서 조사받는 과정을 기자들로 하여금 촬영하도록 허용하는 행위. 이게 이제 여러분들 뭐가 제일 중요했어요? 목적의 정당성부터 인정되지 않았죠. 이 판례는 최근에 다른 시험에서도 이 부분 물어봤기 때문에 중요하게 알아야 되겠고요. 2번은 여러분들 좀 거의 뇌리에 박혀있죠. 이 검정고시의 재응시를 금지한 판례예요.
자, 아이고, 튀었다. 제한되는 주된 기본권은 자유로운 인격 발현권이 아니라 지금은 교육 문제에다가 차별이 발생했기 때문에 무슨 기본권이 문제가 된다? 균등하게 교육을 받을 권리가 제한이 됩니다. 뒷부분은 맞아요. 이거 헌법에 위배되는 판례가 맞는데, 그래서 검정고시, 아, 왜 이렇게 튀기니? <laughs> 검정고시에 재응시할 수 없도록 한 규정은 헌법에 위배되는 건 맞는데 어떤 부분이 틀렸다? 자유로운 인격 발현권이 틀렸고 뭐가 나와야 된다? 균등하게 교육을 받을 권리가 나와야 되는데 이렇게 여러분들이 강제로 공부해야 되죠. 그래서 EBS 판례랑 꼭 구별해야 됩니다. EBS 판례에서는 자유로운 인격 발현권이 문제가 됐었죠. 그래서 여러분들 2번 지문은 어렵지만 틀렸다. 3번 자기낙태죄 조항은 여러분들 침해 최소성을 갖추지 못하였다. 맞는 지문이 되겠고요. 위헌 판례였고요. 4번 자, 초등학교 정규 교과에서 영어를 배제하거나 영어 교육 시수를 제한했다. 합헌 키워드로 잡아볼게요. 이것은 여러분들 차별이 없죠. 왜냐면 모든 초등학교 저학년 학생들이 똑같이 영어를 못 배우니까. 그래서 이 경우에는 차별이 발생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 인격의 자유로운 발현권이 제한은 되지만 헌법에 위배되지는 않는다라고 해가지고 잘 구별해 주시면 되겠어요. 2번이 답이다. 자, 그 다음에 116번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네. 자, 116번 1번 우리 헌법 제10조에는 성적 자기결정권이 포함되어 있다. 맞고, 2번이 합헌 키워드인데 우리가 수용자, 교도소에 들어온 사람들은 전자영상 검사기로 항문을 검사합니다. 뭘 숨겨서 들어올지 모르기 때문에 헌법에 위배되지 않는데 위배됐으니까 틀렸습니다. 3번은 시험에서 많이 나오는 지문이죠. 쭉 읽어볼게요. 환자가 장차 죽음에 임박한 상태에 이를 경우에 대비해서 미리 의료인들에게 연명치료 거부 또는 중단에 관한 의사를 밝히는 등의 방법으로 죽음에 임박한 상태에서 인간으로서의 존엄과 가치를 지키기 위해 연명치료의 거부 또는 중단을 결정할 수 있고, 위 결정은 헌법상 기본권인 자기결정권의 내용으로서 보장되지만 꼭 안락사법을 만들어줘야 될 의무가 명백하다고는 볼 수 없다. 완벽하게 맞는 지문이다. 4번 우리 이런 거 기억나요? 세 번째 줄 오른쪽에 장래 가족의 구성원이 될 태아의 성별 정보에 대한 접근을 국가로부터 방해받지 않는 것은 일반적인 인격권에 의해서 보호가 된다. 그리고 여러분들 임신 전기간에 걸쳐서 성별 정보를 고지를 금지한 것은 헌법 위배되는 판례도 공부했어요. 대신 알 권리는 제한되지 않았다. 이런 거 기억나면 되고, 그 다음에 5번 외부 민사재판에 출정할 때 운동화 착용을 불허했어요. 즉 고무신을 신겼죠. 헌법 위배되지 않으니까 맞는 지문이 되겠어요. 그래서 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 자, 기억. 일반적 행동 자유권. 그래서 이제 책임감 있는 사람이란 자기에 관한 사항을 스스로 처리할 수 있다. 가치 있는 행동만 보호용으로 한다. 틀렸다.
위험한 스포츠를 즐길 권리 같은 위험한 생활 방식으로 살아야 될 권리는 포함되지 않는다. 틀렸다. 그래서 두 부분 틀렸어요. 헌법에 위배되는 건 아니고 두 부분 틀렸다. 니은 행복추구권에 일반적 행동 자유권 포함되고 적극적으로 행동을 하는 것은 물론 소극적으로 행동을 하지 않을 자유도 포함이 된다. 그래서 기역은 틀렸고 니은은 맞습니다. 디귿, 그러니까 기역은 틀리고 니은은 맞았어요. 디귿, 여러분들 우리가 마약류 사범에 대해서 무슨 검사했다? 둔부를 벌려 항문을 보이게 하는 방법으로 정밀신체 검사를 했죠. 헌법에 위배되지 않는데 침해한다고 했으니까 이거 틀린 지문이다. 틀린 거 두 개야. 그 다음에 리을, 도로교통법상 주취 중 운전금지 규정을 3회 위반한 경우 운전면허를 필요적으로 취소. 합헌 판례입니다. 요 판례랑 여러분들 어떤 판례랑 다른 판례다? 윤창호법이랑 다른 판례입니다. 윤창호법은 우리가 운전면허를 필요적으로 취소하는 게 문제가 있던 게 아니고 그 운전면허, 그 음주운전을 3번 이상 저지른 사람에 대해서 형벌을 너무 세게 때린 게 위헌이었어요. 그래서 조심해야 된다. 침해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틀렸다. 리을도 틀렸고. 그 다음에 미음, 행복추구권도 뭐 할 수 있는 기본권이다. 제한될 수 있는 기본권이다. 그래서 맞는 지문입니다. 뭐를 골라야 되니? 적절한 것을 모두 골라야 되니까 미음은 맞지. 미음이지. 그래서 여러분들 이런 문제 풀 때 꼭 잘 골라놓고 틀리지 않게 조심해야 돼요. 그래서 두 개를 고르면 되겠죠. 저도 한 번씩 그렇게 옛날에 틀렸었어요. 자, 우리 1번 판례는 어떤 판례인지 알겠죠? 엄청나게 좁은 데에서 사람들을 이제 수용장에서 제했다. 그래서 지나치게 협소했다. 교정시설의 1인당 수용 면적이 지나치게 협소했다. 이거 인간의 존엄과 가치를 침해하는 거 맞고. 그다음 2번. 우리 원치 않으면 계약을 체결하지 않을 자유도 계약자의 원칙 헌법 제10조로부터 파생되는 것이다. 맞고. 3번 유형 키워드. 혼인 종료 후 300일 이내 출생한 자를 전남편의 친생자로 추정한다. 라는 것은 인격권을 침해한다. 맞고. 그 다음에 4번은 불 좀 꺼줘 판례죠. 여러분들 우리가 수용자의 도주나 자해 등을 막기 위해 취침 시간에도 최소한의 조명을 유지한다. 그래서 우리가 수용동에서 취침 시간에도 최소한의 조명을 유지한다. 이것은 헌법 위배되지 않죠. 수용자의 숙면 방해. 오후, 네, 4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말을 아껴야 돼, 이런 거는. 자, 이번에는 120번까지 풀어볼 거예요, 여러분들. 119번. 자, 위형 키워드죠. 형사재판의 피고인으로 출석하는 수형자에 대해서 우리가 사복 착용을 허용하지 않았죠. 행복추구권을 침해하는데 침해하지 않는다 했으니까 틀렸고, 2번은 비교 판례죠. 우리가 민사재판의 당사자로 출석하는 수형자에 대해서 사복 착용을 허용하지 않은 거 헌법에 위배되지 않는데 침해한다 했으니까 틀렸죠. 3번은 어떻게 공부해요? 금치기간 판례가 나왔죠. 그러면 이제 운동과 어떤 판례를 잘 구별해야 된다? 집필금지 판례를 잘 구별하면 되는데 나머지는 합헌이죠. 신문, 도서, 잡지 외에 자비 구매 물품의 사용을 제한하는 것은 헌법에 위배되지 않는다. 맞고, 4번은 공문서의 한글 전용 판례, 헌법에 위배되지 않죠. 그래서 4번은 틀린 지문이다. 그래서 적절한 건 3번이에요.
120번 보겠습니다. 1번은 전체적으로 맞죠? 우리가 행복 추구권은 국민이 행복을 추구하기에 뭘 해주세요 라고 하는 게 아니라 방해하지 마! 라는 자유권의 성격을 가진다. 맞고, 2번 기부행위는 여러분들 내가 돈 벌자라는 게 아니라 내가 약간 사회에 기여하고 도움을 준다 이런 것이죠. 그래서 일반적 행동 자유권은 헌법 제10조에 의해서 보호가 되고, 이거 어떻게 하면 틀린다 그랬다? 재산권의 행사다 하면은 틀린 것이 된다 그랬어요. 그래서 일단 맞고, 3번이 너무 쉽네요. 행복추구권은 제6공화국 헌법이 아니라 제5공화국 헌법이어야 돼요. 연도라면 1980년이고 그 다음에 몇 차로 하면은 8차 개정이죠. 그래서 틀렸다. 그 다음에 여러분들 4번은 쉬운 판례죠. 게임물 사업자에게 게임물 이용자의 본인 인증 수단을 마련하는 것은 헌법에 위배되지 않다. 게임 관련돼서는 4번이었고, 5번 가족에 대한 수용자의 접경교통권도 일반적 행동자유권 헌법 제10조로부터 나온다. 맞는 지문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답은 3번이 되겠어요. 헌법 제10조는 좀 길기 때문에 여기서 한번 끊고요. 나머지 내용은 다음 회차에 연결해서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더 빨리 올릴 수 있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제가 <laughs> 요약서를 쓰느라 조금 정신이 없었는데 좀 더 잘 쓰고 여러분들 합격하실 수 있도록 최선을 또 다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오늘 여기까지. 고맙습니다.